아윤아, <laughs> 일어나 있었어? 감사합니다. 너 안 울었어? 혼자 뭐 했어? 양말 벗고 쪽쪽이 모으고. <laughs> 아윤아, 그것도 줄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천천히 일로 와. 어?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우리 아기 다 컸네, 다 컸어. 밥 먹을까? 밥순이. <laughs> 아윤이 조심해서 내려와. 아, 그거 다 줘? 감사합니다. 아, 뒤로. 옳지. 응. 주세요. 안 줄 거야? 엄마 손에 있으니까 더 안 줄 거야? 아이스크림 가게로 오세요. 오, 오, 오. 아니, 아이스크림 만들어줄 거야, 아침부터? 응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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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엄마는 밥 준비할게. <laughs> 고마워. 아윤아, 앉아서 먹을 거야? 그건 빈통. 엄마 밥 줄게. 따뜻하게 죽이야. 아, 하세요. 옳지, 잘 먹네. 따뜻해? 아, 밥. 아? 아! 아기야, 이거 먹고 짜자잔 하자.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와 있어. 어어.
알지, 얼마 만에 보는 건지.
그래?
일주일 된 것 같은데. 나 맛있게 드세요. 까? 옳지, 옳지, 옳지. 끝났어요? 다 타셨어요? 오, 아니, 다 탔어? 다그닥, 다그닥 한 번만 더 해줘.
야.
진짜? <laughs>
이거.
알았어, 알았어.
야.
자, 이제 뭐 해줄 거예요? 미끄럼틀도 타실 거세요? 영차, 영차. 아니, 미끄럼틀 타보세요. 어? 오늘 밖에 나갔다 왔는데 아쉬웠어? 어? 응? 오, 슈. 슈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엄마 현관 청소 아직 안 했는데. <laughs> 신발 신고 나가고 싶어? <laughs> 그렇게 신는 거야? 어. 넣어줘? 나중에 나가야지. 지금 나가는 시간이야? 지금 너무 이른데. 아윤아, 눈 뜨자마자 나가는 건 좀 그렇지 않아? 지금 8시야, 8시. 저기요, 애기야. <laughs> 아. 아윤아, 똘랑이랑 토끼랑 멍멍이랑 뽀로로랑 아기 사자 보러 가지 않을래? 응. 거기 너무 차가워. 발 넣고 싶어요? 이렇게. 그거 나중에 신고 나가자. 어때? 오늘 놀이터도 가고, 그래서 미끄럼틀도 타고 그러자. 불이 꺼졌어? 딸내미 머리도 묶자. 너 일어나자마자.
<laughs> 귀여워. 아윤아, 왜 또 돌고 돌아 거기야? 엄마가 이쁘게 핀질러주고 미끄럼 타라고 했는데. <laughs> 딸. 그 신발 신고 나갈 거야? 이모야가 사준 신발? 이모 감사합니다. 아윤이가 이 신발을 너무 좋아해요. <laughs> 신기라고? <laughs> 저기 딸. 응. 지금은 8시 20분이야. <laughs> 언니 오빠한테 토요일 날에 이 시간에 안 일어나. <laughs> 어? 어? 껌껌해졌다. 야, 너 어차피 분리수거할 때 나가야 돼, 오늘. 응. 그 신고 나가자. 아빠가 분리수거해야 되는데 엄마가 해야 될 것 같아. 응? 그 신발 신고 싶어? 어. 어? 감사합니다. 자? <laughs> 발실이다. 너 온나 이제. 아이 귀여워. 먹을 거 줘야 좀, 엄마가 머리도 묶고 할 수 있네. 아이. 맛있어? 바나나? 응? 바나나 맛있어? 아니, 최고. 엄마 줄 거야? 아윤이 드세요. 아니, 맛있게 먹어. 하나는 엄마 줄 거예요? 아윤이 먹으세요. 어. 그거 다 아윤이 거. 일단 엄마 현관 청소할게. 너 덕분에 오늘 현관 청소 깨끗이 해야 되겠다. 맛있게 먹고 있어요. <laughs> 아윤아, 잘 잤어? 토끼랑 잘 잤어? 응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, 토끼랑 잘 잤어? 아니, 쪽쪽이 엄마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멍멍 안녕. 토끼도 안녕. <laughs> 어. 아, 귀여워. <laughs> 응? 토끼 고마워. 토닥토닥. 아윤아. 뭐 줄까요? 토끼 줄까요? 쪽쪽이 줄까요? 쪽쪽이죠? 쪽쪽이자? 쪽쪽이 아니야? 쪽쪽이 엄마 가져? <laughs> 어? 조심해서 내려와. 아이, 귀여워.
응. 백화점 그 길 잘 모른다네.
어, 나도. 들어가는 데가 어렵잖아.
그 막 헷갈리게 돼 있던데.
어. 아, 아버지 얼른 짐 실으세요. 아윤아, 설레긴 설레네. 아니, 양말 벗을 거야? 우리 저 부릉부릉 타고 가자. 부릉부릉 밥 먹으러 가자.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.
어디로 가?
아윤아, 맛있어? 아윤이 굿모닝.